에워싼 상태예요. 자, 여러분의 삶에 어떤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밤 잔 사이에 항상 그러죠. 예수 어떤 농부가 낮에 씨앗을 뿌린 후에 그가 돌아가서 잠을 자고 있었는데 악한 자가 와서 가라지를 뿌렸다, 이렇게 표현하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에 어떤 은혜와 복을 주실 때 항상 악한 자가 들어온다는 사실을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여러분이 예수님 믿었다고 하는 것은 어떻게 증명될까요? 내가 그냥 삶을 살아가면 그냥 그렇게 살아가는 거야. 믿지 않는 사람과 다를 바가 없어 라고 여러분이 생각한다면 여러분이 기독교인인가 다시 한번 자기를 질문해 봐야 됩니다. 자신에게 묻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면 여러분이 기독교인이라는 개념은 어떻게 바라볼까요? 나는 마귀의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식으로 옮겨갔어. 법적인 상태가 다 끝났지만 여전히 그 영향력 하에 내가 있더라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긴 믿었는데 완벽한 크리스찬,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이 되어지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악한 죄악이 오염된 것이 남아서 여전히 과거의 모습을 지향하고 과거의 모습으로 가더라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어떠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요? 여전히 믿지 않았던 예전에 했던 행동들, 그런 언어, 말, 이런 사고 구조 속에서 말을 하거나 행동하거나 글을 쓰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그 영향을 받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여러분이 이제 하나님의 아들, 딸로 되었을 때 그러면 그냥 악한 마귀는 아, 나를 떠나갔구나 라고 놔둘까요? 아니면 끝까지 추적할까요? 끝까지 추적합니다. 물론 추적해봤자 큰 의미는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노려봐요. 호시탐탐. 왜? 다시 미혹하고 다시 끌어오려는 그 모습이에요. 네가 나를 떠났는데 행복한 것 같지? 봐봐, 예수 믿고 살아가는 거 쉬운 게 아니야. 네가 왕이고 네가 스스로 너의 삶을 살아가면 얼마나 좋을까? 괜찮아, 그냥 해봐 하면서 다시 유인합니다. 거기 넘어간다. 그래서 우리 히브리서 미혹된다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는데, 미혹되면 결국은 다시 돼지가 씻은 물에서 나와서 다시 그 물로 들어가는 형상이 되는 거죠. 그러면 저와 여러분들은 어떠한 모습 가운데 있느냐? 여러분이 예수 믿고 살아간다는 개념 속에 항상 염두에 두어야 될 것은 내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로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이 모습을 악한 마귀는 여전히 와서 항상 나를 이끌어 갈 수 있는 틈새를 보고 있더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떤 행동을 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여러분의 앞에서 펼쳐지려고 할 때 여러분을 실망하게 만들고 실족하게 만드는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그걸 인식하지 못하면 저 인간이 왜 그래? 저 사람이 왜 그래? 이 상황은 왜 그래? 이 국가는 왜 그래? 라고 따지면서 분을 토하게 됩니다. 물론 의로운 분이야. 의로운 분이니까 괜찮지만 그렇지 못한 상태에 있다면 우리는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하지 않을까요? 왜? 악한 마귀는 여전히 나를 노리고 있다는 것이죠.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저와 여러분의 삶의 모든 부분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과 딸이 되었지만 우리 아웃사이드에서 항상 악한 마귀, 사탄이, 사이비 이단, 어둠의 자식들이 우리를 이끌어 가려고 노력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깨어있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던진 돌에 맞을 수 있어요. 이런 부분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오늘 본문은 쉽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북이스라엘에 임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의 나라는 이스라엘 사람들 잘 몰라요. 자기들이 하나님의 나라고 자기들이 성민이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과 영원히 함께 할 거라고 생각하면서 그 하나님을 버려버리고 여전히 다른 신을 섬기면서 하나님의 아들, 딸이라고 선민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앞뒤 말이 안 되고 요지경이 된 거예요. 세상은 요지경 노래도 있잖아요. 진짜 자기들의 행동이 말과 행동이 달라요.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의 선민이라고 얘기하고 있고 우리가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런 상태의 북이스라엘에 희망이 없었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유다의 희망을 가지기를 원했는데 남유다도 마찬가지지만 이제 남유다 나오게 될 겁니다. 그러나 지금 북이스라엘 중심으로 해요. 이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을 완벽하게 떠났다. 그리고 그들은 바알과 아세라와 림몬과 기타 여러 우상들에 섬겨져 있고 80% 이상이 다 다른 우상을 섬기는 나라다. 그래서 하나님 보실 땐 북이스라엘 희망이 없다. 진짜 희망이 없는 거예요. 자, 여호와의 성전을 헐어버렸죠. 여호와의 말씀을 개 무시하고 왕무시하고 완전히 싸그리 밟아버리죠. 선지자 잡아 죽여버리죠. 없어요. 이런 상황 속에 있다 보니까 하나님은 이 이스라엘을 어떻게 해요? 확 발로 밟아 문질러 버릴까요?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하나님도 그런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그런 마음을 갖고 있어요. 그런데 여전히 하나님 버릴 수 없는 게 뭐예요? 내 자식이고 내 선택한 거고 내 계획 속에 있는 백성이다. 내가 선택한 목적이 있어. 그러니까 인간의 능력과 인간의 힘과 인간이 보여주는 어떠한 것도 하나님의 조건에 맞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은 사실 그냥 버려버리고 싶고 그냥 흘러가는 물에 뛰어 던져버리고 싶고 그렇죠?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을 사랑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모습을 바라보면서 저와 여러분의 모습은 어떤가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도 여전히 악한 마귀의 옛적 옛날 생각, 옛날 옛날 간날 갓적에 <laughs> 그래서 우리가 마귀와 함께 살았던 그걸 추억하면서 그죠? Green pasture 이렇게 영어 팝송에 보면 그 고향을 생각하며 그러죠. 우리의 원래 진짜 고향은 에덴 동산입니다. 근데 우리의 고향에 에덴 동산의 개념이 사라져 버렸어요. 그리고 어떠한 고향이 들어왔어요? 제2의 고향, 마귀와 악한 마귀와 함께 더불어 살았던 그 악한 짓 하면서도 나쁜 짓인도 모르고 들키지 않으면 좋고 잡히지만 않으면 좋고 오직 나만 잘 되면 돼. 네가 왕이야. 이러한 추억 속에 우리는 있기 때문에 예수님 믿는다고 할지라도 우리들의 삶의 모습은 언어와 행동은 바뀌지 않고 있더라는 거죠.
항상 이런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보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셔서 건져내신 하나님은 위대하시다라고 우리는 오늘 찬양을 해야만 하는 겁니다. 북이스라엘이 이러한 상태에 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사랑하셔서 선지자 엘리사를 보냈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은 어떤 거예요? 선지자를 보내는 것이었어요.